자, 구 번 문제. 구조식만 그릴 수 있었으면 어렵지 않은 문제죠. 첫 번째 씨 투 에이치 투 한번 그려봅시다. 씨 투 에이치 투 요렇게 생겼죠. 삼중결합으로 붙는 거. 그 다음에 씨오씨엘 투 못 그린 사람들 간혹 있을 수 있는데 탄소가 보이면 무조건 누구를 센터에다 박아라? 탄소를 센터에다 박아라. 그 다음에 산소가 하나 있고 염소가 몇 마리 있어? 두 마리 있죠. 따라서 염소는 십칠 쪽이니까 짝대기 하나, 산소는 몇 쪽? 십육 쪽이니까 짝대기 몇 개? 두 개. 그리고 여기 비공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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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공유 잡아주시면 되겠죠. 그 다음에 에프씨엔 나왔는데 얘도 마찬가지죠. 누가 중심원자야? 플로린이 중심원자 아니고요. 탄소가 보이면 탄소가 중심원자라고. 따라서 F, C, N 잡아주시고 플로린 십칠 쪽이니까 무조건 짝대기 몇 개? 한 개. 질소는 짝대기 몇 개? 세 개. 그리고 비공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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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공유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엔 투 요렇게 생겼겠죠. 엔 투는 그냥 빨리빨리 작업할게요. 자, 이래 놓은 다음에 구조를 살펴보니까 이렇게 차트가 흘러가는데 첫 번째 A는요, 둘둘로 쪼개야 돼. 둘둘로 쪼개져야 돼. 근데 삼중결합이 있는가? 이건 A가 되면 안 되겠지. 왜? 삼중결합이 있는 애가 몇 명이야? 세 마리가 있으니까. 따라서 두 개, 두 개로 쪼개지는 게 안 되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, 극성 공유결합이 있는가? 라고 나와 있는데 극성 공유결합이라는 게 뭐야? 결합만 놓고 봤을 때 치우치기만 하면 다 극성 공유결합이야. 그럼 여기 무극성 공유결합은 여기 하나, 그 다음에 여기 하나 있고 나머지는 다 무슨 공유결합이야? 극성 공유결합인데 극성 공유결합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죠. 따라서 세 개가 있으니까 이것도 안 돼. 그러면 쌍극자 모멘트는 영인가? 이게 뭘 찾기야? 무극성 분자인가? 하고 물어보는 말이랑 똑같잖아. 자, 그럼 얘는 무극성 분자, 얘는 극성 분자, 얘도 극성 분자, 얘는 무슨 분자야? 무극성 분자가 되겠죠. 따라서 아, 두 개, 두 개 나눠지는 게 일단 첫 번째니까 뭐가 되는 거야? 요게 A가 다가 되겠네. 그래서 얘 하고 넘어가는 게 극성, 아, 무극성이 왼쪽으로 가야 되죠. 무극성이 왼쪽으로 가야 되니까 이쪽에 씨 투 에이치 투 넘어가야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엔 투가 이쪽으로 넘어가야 되겠죠. 무극성 분자. 아니오에는 극성 분자가 넘어가야 되겠지. 이쪽으로 씨오씨엘 투가 가야 되고, 그 다음에 에프씨엔이 가야 되겠네. 자, 그러면 씨 투 에이치 투와 엔 투는 삼중결합으로 판단을 못하죠. 둘 다 삼중결합이 있으니까. 따라서 뭘로 판단해야 돼? 극성 공유결합이 있는가. 여기는 무극성 공유결합만으로 돼 있죠. 얘만 여기 H, H 있는데 여기만 극성 공유결합이죠. 전자가 이쪽으로 치우치게 되겠지. 따라서 여기가 나가 돼야 되는 거고, 자연스럽게 여기는 뭐가 되는 거야? 가가 돼야 되겠지. 삼중결합이 있는가? 에프씨엔에만 삼중결합이 있겠네. 따라서 이 자리에 에프씨엔이 들어가 주시면 되겠고요.
그 다음에 극성 공유결합이 있는가? 여기가 씨 투 에이치 투 자리가 되겠네. 자, 어쨌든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을 찾는 게 아니라 뭘 찾는 거야? A, B, C를 찾는 거니까 답은 몇 번? 오 번 나왔죠?